오늘은 스가랴서 5장을 읽었습니다. 스가랴서 5장에는 두 개의 환상이 나와요. 첫 번째 환상은 날아가는 뭐예요? 두루마리 환상. 두 번째 환상은 에바 속에 있는 한 여인의 환상. 이 두 환상이 나타나는데 첫 번째 환상이 날아가는 두루마리의 환상이에요. 스가랴에게 물어봐요. 내가 뭘 보냐? 그러니까 스가랴가 지금 환상 가운데 지금 보니까 두루마리가 있는데 이 두루마리가요 이렇게 뭉쳐가지고 이렇게 똘똘 말아서 날아가는 게 아니라 이게 쫙 두루마리가 펴져가지고 지금 막 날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막 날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바람에 이제 이 두루마리가 막 날아가는 것처럼 보이니까 아유, 두루마리가 지금 날아가는데 그 날아가는 두루마리가 엄청나게 큰 거예요. 예, 이게 커요. 그래서 두루마리를 봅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 길이가 얼마냐면 약 9m 정도 돼요. 예, 9m 되고 그 다음에 너비가 한 4.5m 정도. 그러니까 굉장히 크잖아요. 그렇죠? 이 9m나 되는 두루마리가 막 지금 쫙 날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깜짝 놀라가 이게 뭡니까? 하고 물어보죠. 예, 그랬더니 뭐라고 얘기냐면 그 두루마리에 글이 쫙 써 있는, 가득히 그냥 글이 써 이쪽 저쪽 앞뒤로다가 글이 꽉 차 있어요. 그래서 글이 써 있는데 물어보는 분이 이제죠. 그가 내게 묻되 내가 무엇을 보느냐 하기로 내가 대답하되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보나이다. 그 길이가 20규빗이요 그 너비가 10규빗입니다. 그러세요. 이 두루마리의 길이가요 번제단의 길이와 크기하고 똑같아요. 번제단의 모습하고 이 날아가는 두루마리의 모습하고 똑같아요. 이 크기가. 그러니까 번제단하고 어떤 연관관계가 있어요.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온 땅 위에 내리는 저주라는 거예요. 저주. 그 안에 글이 써 있는데 온 땅에 내리는 저주의 글이 그 안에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도둑질하는 자는 그 이쪽 글대로 끊어지고 맹세하는 자는 저쪽 글대로 끊어지리라. 그러니까 이 악을 행하는 자들의 그 글이 그들을 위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 저주의 말씀으로 앞뒤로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대로 모든 죄인들을 갖다가 다 멸하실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보냈나니 도둑이 집에도 들어가며 내 이름을 가리켜 망령되이 맹세하는 자의 집에도 들어가서 그의 집에 머무르며 그 집을 나무와 돌과 아울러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예, 우리 하나님께서 그들을 전부 다 심판하겠다. 불로 심판하겠다. 예, 하나님의 불로 심판하겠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예, 거짓말하는 자로부터 시작하여 맹세하는 자, 모든 사람을 가리켜 이보다 더 크고 엄청난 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작은 죄로부터 시작해 모든 큰 죄, 하여튼 전체를 다 아울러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것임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 심판이 이르면 그 앞에서 살아날 자가 어디 있어요? 뭐 거짓말하지 않은 사람 어디 있고, 맹세하지 않은 사람 어디 있고, 그 앞에 하나님 앞에서 여기서 이 하나님의 법에 벗어날 자가 누가 있냐고요. 아무도 없어요. 다 하나님의 심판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잖아요? 자, 여기에 이제 스가랴가 이제 고민이 생겼겠죠. 자, 이게 왜 이런 것을 보여주셨을까? 근데 그 말하던 천사가 나와서 또 뭐라고 하냐면, 너는 눈을 들어 나오는 이것이 무엇인가 보라 한 거예요. 또 하나의 환상이 탁 보여지는데, 아까는 이제 두루마리 환상이 싹 지나가고 하나님께서 이 저주의 말씀대로 징계하실 것이다라고 저주의 말씀을 얘기하시고, 그 다음에 또 쳐다봐라. 그래서 보니까 이번에도 환상 또 하나가 나타나는데 보니까 뭐가 나타나냐면 에바가 나타나요. 에바가 뭐냐, 우리를 얘기하면 말 있잖아요. 말, 그 곡식되는 말, 그 말이 나타나는 거예요. 말이 뭔지 아시죠? <laughs> 대박 대박 큰 말이 나타나는데, 한 말 두 말 하는데 그 말이 나타나는데, 그 말이 쫙 나타나요. 가만히 보니까 뭐요? 그 안에 뭐가 있냐면 여자가 있는 거예요. 그 안에 그 큰 말이 있는데 그 안에 그 가운데는 한 여인이 앉아 있었어요. 여인이 앉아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보니까 또 한쪽에 뭐가 나타나냐면 납덩어리가 납 있죠. 납뚜껑이 이렇게 나타나. 그러더니 이는 악이다. 그러더니 그 여인을 갖다가 에바 속에다가 탁 집어넣고서는 어떻게 해요? 납덩어리를 갖다가 그 위에 턱 덮어놔요. 이 납이 굉장히 무겁거든요. 이게 무거운 것을 뚜껑을 딱 덮어놨으니까 어떻게 돼요? 꼼짝 못하게 속에서 나오지 못한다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납덩어리를 덮었다는 것은 꼼짝 못해. 거기서 나올 수가 없어. 딱 덮어놓아 버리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그 에바 속에 들어가 있는 여인은 뭐예요? 악이라는 자체, 악 자체. 이 죄라고 하는 자체란 말이에요. 이 죄라고 하는 것을 에바 속에다 집어넣어 가지고 그 다음에 위에 뚜껑을 탁 덮어가지고 죄를 다 봉함해 버렸어. 다. 예, 그러니까 죄가 나올 수가 없어요. 예, 그리고 딱 봉함을 시켜가지고 또 보니까 이번에 두 여인이 나타나는데 보니까 학의 날개를 가지고, 이게 천사죠. 예? 학의 날개를 가지고 촥 나타나더니 그 날개에 바람이 있다. 날개를 퍼덕퍼덕 하면서 쫙 나타나더니요. 그 에바를 갖다가 두 천사가 탁 들더니 끌고 올라가는 거예요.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예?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었어요. 에바를 어디로 옮겨갑니까? 저 에바 어디로 가요? 그랬더니 그가 이르되 그들이 시날 땅으로 가서 그것을 위하여 집을 지으려 함이라. 준공이 되면 그것이 제 처소에 머물게 되리라. 그러니까 끌고서 이 에바를 가지고 어디로 가느냐? 시날 땅으로 가더라 이거예요. 시날 땅에 그들이 거할 수 있는 그 에바가 를 갖다 놓을 수 있는 그런 것을 마련하고, 그리고 그 안에다가 놔두고 거기에 나오지 못하도록 막아놓겠다. 거기다 두겠다. 아, 이 얘기 뭐야? 이 악이라고 하는 것을 에바에다 탁 덮어가지고 다시는 못 나오게 하고 난 다음에 어디로 끌고 가냐? 저 에바를 땅으로 들어가서 거기다가 집을 짓고 거기다가 꽉 꼼짝 못하게 이제 <laughs> 나오지 못하도록, 말하면 쉽게 감옥에다 갖다가 집어넣는 거죠. 예? 나오지 못하게 하겠다. 근데 이 시날 땅이 어디냐면 저 유프라테스 강하고 티그리스 강이 있는 그 땅, 다시 말하면 바벨론 있는 바벨탑 있죠. 그 바벨탑을 쌓았던 곳이란 말이에요. 이 바벨탑을 쌓았던 그 자리에다가 이 아기, 이 몸을, 아기를 둘 수 있는 장소를 마련하고 거기다 그 악을 갖다 집어넣고 나오지 못하게 만들겠다. 이런 그 환상을 보여준 거예요. 아, 이게 도대체 뭐 잘 모르겠잖아요. 그렇잖아요? 자, 이게 뭐예요? 하나님께서 자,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전을 다 완성을 시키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진노가 심판이 오게 될 건데, 앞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오게 될 것인데, 그 심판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 율법의 말씀을 따라서 그 말씀대로 심판하실 것이다 이거예요. 그 심판의 말씀이 뭐예요? 그 레위기와 신명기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율법의 말씀들을 범한 자들은 전부 다 하나님이 심판하겠다는 거예요. 다 심판하겠다. 그래서 어디다가 불구덩이에다 집어넣겠다. 나무와 돌과 아울러 사르리라. 이게 불 속에다가 살라버리네. 이게 앞으로의 심판 어디에요? 불심판이에요. 그렇죠? 불심판. 그런데 그러면 이 세상에 살아날 자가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그렇잖아요? 여기 이제 우리는 인생은 절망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한 길을 만들어 놓으시는 거예요. 그 길이 뭐냐면 이 땅에 있는 모든 악을 만들어내는 이 여인을, 이 악을 만들어내는 사탄의 권세를 잡아서 무저갱에다 딱 집어넣어갖고 나오지 못하게 꽉 묻어가지고 저 시날 땅에다 갖다 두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 죄의 근본이 되는 그 땅에다가 갖다가 매장시켜버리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악을 없애버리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악이 없어지면 지금까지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지금 이 저주를 받아 다 죽게 생겼는데 악이 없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한 사람도 죄 짓는 사람이 없어. 악이 없어졌으니까. 그렇죠? 모두가 다 악이 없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악을 없애버려. 이 땅에 모든 악을 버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바뀌어지는 거지. 다시 말하면 아담과 하와에 처음 지었을 때에 그 순수한 깨끗한 마음으로 갈 수 있고 돌아가게 되고, 그리고 우리 속에는 악을 행하려고 하는 마음조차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모두가 사랑으로 뭉쳐지는 하나의 공동체가 만들어지겠죠. 그렇죠? 이게 뭐예요? 새로 회복될 에덴 동산, 회복될 천년왕국이다. 천년왕국 동안에 뭐가 없어요? 하나님 예수님이 왕의 왕으로 오셔서 다스리는데 거기에 뭐가 없죠? 악이 없잖아요. 그렇죠? 응? 죄를 안 줘. 천년 동안에. 이 천년 동안. 그래서 죄가 없는 세상이 온다 이거예요. 인간은 하나의 나라를 만들겠다고, 세계를 전체 국가를 하나 만들겠다고, 공산주의가 바로 그런 거잖아요. 만들겠다고 그러기 위해서 뭐 제도를 개선하고 똑같이 공평하게 살고 아무리 그렇게 말해봐도 안 돼. 왜? 인간 속에 뭐가 있으니까? 악이 있으니까. 악이 있기 때문에 이 악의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요, 아무리 좋은 제도, 아무리 멋있는 것을 만들어 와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이러한 사회를 만들겠다고 만들어낸 게 뭐예요? 처음 법을 만들어서 사람의 자유를 억압하는 거지. 자유를 억압해가지고 이런 사회를 만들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나 죄가 없어지나? 인간이 만든 속에는 악이 있는데 그 악이 계속해서 나오는 거예요. 아무리 법을 많이 만들어 놓고 아무리 감옥을 만들어 놓고 죄 지은 사람을 죽이고 암만 해봐도 인간 속에 있는 악은 이게 변하지 않거든. 이 악이라고 하는 것이 계속해서 인간을 갖다가 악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세상이 제도가 좋아도 악이 있기 때문에 그 악으로 말미암아 모든 제도가 소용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무슨 일을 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악을 제거하셨어요. 그 악을 어떻게? 예수님 십자가에서 악을 제거하셨어요. 다 이루었다. 악을 제거하시고, 그래서 악이 없는 세상으로 우리를 끌고 가셔요. 그게 뭐예요? 그게 천년왕국이든. 그러니까 악을 갖다가 잡아다가 그냥 저 무저갱에 탁 덮어서 나오지 못하게 딱 해버리니까 인간 속에 악이 존재하지 않아요. 악이 존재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그럼 서로 하나님의 형상, 지으신 그 형상의 그 본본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돌아가면 오늘 우리는 모두가 다 하나님의 속성을 닮아가지고 사랑밖에 없는 거예요. 사랑.
사랑의 존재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이게 하늘나라 아닙니까? 우리 주님이 다스릴 천년왕국, 그곳에는 악을 하나님께서 다 소멸해서 갖다 둬버리고 만든 말이에요. 예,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실 것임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람이 만든 세계 속에는 뭐가 존재한다? 악이 존재하니까 아무리 좋은 제도를 가져도 안 돼. 이루어질 수가 없어. 그러나 우리 예수님이 오셔서 만들 세상은 뭐요? 악을 없애버리니까 그 땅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 날을 우리는 기다리고 소망 가운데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우리 하나님께서 다스릴 그날. 예, 그래서 사막이 변하여 꽃동산이 되어지고, 예, 초장이 이루어지고 모든 악의 권세가 사라지고 오직 우리 인간을 지었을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그의 모습 그대로 우리는 선을 행하는 정말 하나님의 아름다움으로 가득 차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감사와 찬양과 기쁨만이 가득 차고 사랑의 시간 속에 영원한 사랑의 시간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천년왕국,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다스리실 그 나라다 이 말이에요. 그 나라를 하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이 뭐냐? 십자가에서 다 악의 권세를 물리쳐 주시고 그 악을 갖다가 제해버렸어요. 그렇게 그를 믿는 자마다 그 속에 악이 제해져 버리기 때문에 오늘 우리 속에 의만 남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을 안 믿고 있으면 우리 속에 뭐가 있어요? 악이 그냥 존재하기 때문에 역사하는 거예요. 자꾸 죄를 짓고 악한 가운데 빠져가는 거예요. 근데 주님이 다스릴 그날 이 세계 온 세계에 있는 모든 악을 잡아다가 가두는 그때에야 우리는 완전한 자유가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뭐예요? 악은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거든. 근데 그 악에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우리 안에 뭐를 넣었어요? 성령을 주셔서 악을 이길 수 있는 권세와 능력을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이 나를 다스릴 때에는 악에서 자유한 자가 되고 사랑의 존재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안 믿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내 속에 악이 나를 계속해서 괴롭히는 거고, 그래서 죄를 짓게 만든다 그 말이에요. 근데 그것조차도 우리가 감당이 안 되니까 우리 주님은 이 세상의 모든 악을 다 갖다 에바 속에다 집어넣어가지고 시날 땅에 다 묻어버려요. <laughs> 그런 날이 올 때는 우리 모두가 다 애쓰지 않아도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그 나라에서 영원토록 살 수 있게 됩니다. 할렐루야. 예, 그 날을 바라보면서 소망 가운데 걸어가는 또 오늘 우리가 되어지고 더 그 나라를 향하여 달려가는 오늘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